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머치의
저는 뭐 아, 저는 크기
토마치입니다.
근데 초콜릿 이거 어쩔 수 없이 내가 먹어요.
좋았어.
야미.
야미.
얘들아.
와미. 와미.
오, 마트.
내가 아이 구할게. 예린짱 너가.
물 좀 할게요.
응응.
나이스 젤리 이거 패티 나왔음. 날 하야야야야야야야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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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오, 금상자. 야르.
이건 내가 어? 금성 있죠?
알려주지 않을 것이오.
이 옆에 있어?
응.
아, 금성내에서 그 강력한 손병.
아니.
되게 웃기지.
아, 진짜 왜 나만 이상한 거 나오냐?
뭐야?
나만 약간 이렇게 총 같은 거 나오냐?
뭐야, 손전등이래 그냥.
이거 그 이상한 장갑 캔디 그거 아니야? 맞네.
어, 뭐야 이거? 헐! 킹!
좋아.
킹!
아, 야미.
젤리.
파인애플 야미.
야, 이게 뭐야? 겁나 큰데?
너무 복수하고 싶어.
야, 이거 뭐야, 하이야, 봐봐.
뭐 태블릿 보여줘봐.
이거.
젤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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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지 그거?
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할아버지 그거 뭐야?
몰라, 킹 리얼. 아, 킹 젤리라는데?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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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진짜 그거 귀여운 거야, 진짜로?
그러면은 내가 뭘 뭘 구해다.
이거 그냥 불 없을 때 하면 될 것 같은데.